다시 시도합니다. 통과해 주십시오.
개하, 개르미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아씨, 이런 게 다 여기 와 있었네. 내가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건데 이거 부피가 너무 커.
이거 무거워?
무겁지. <laughs> 아, 이쁘긴 이쁘다, 뭔가. 저 집 맞아?
골목식당 나왔던 유명한 호떡 가게에 왔습니다.
지금 오신 분은 저기 여자 화장실 왼쪽 통로가 줄이에요. 지금 오신 분.
아, 어쩐지 뭘 기다리는 것 같더라.
네. 아, 그래요? 네. 오늘 주말이라 조금 많이 계실 거예요.
대충 웨이팅이 엄청 길다는
놓고 줄 서면 되는 거지?
네, 좀 거리.
소린데요. 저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대충 냄새만 맡고 왔어요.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입니다. 주인님이 안 계셔서 혼자 셀프로 체크인하고 있었어요.
45도?
오잉, 45도 고장인가?
안녕하세요. 네, 안 계셔갖고 저 15번이에요.
주인님 오셔서 체크인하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여름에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여기 물을 받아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애들이랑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존나 열심히 해.
<laughs> 제가 망치를 안 들고 다녀서 동생도 짱돌로 하다가 손 다쳤어요. 어쨌든 끝!
아까 이 파라솔이 뽑혀갖고 날아갔었어요, 저쪽으로. 그게 유튜브 각인데. 아무튼 세팅 완료. 이건 제가 평소에 쓰는 마운틴 이거고, 이거는 지금 아까 사온 카즈미. 이거는 근데 경량이 아니라서 엄청 커요. 아무튼 이거는 이제 손님들 오시면 제가 여기다 재울 거고, 오늘은 여기서 텐트에서만 잠만 잘 거야, 잠만.
올 손님이 없었다고 한다.
밥은 여기서 먹고. <laughs> 나 근데 너랑 같이 오니까 너무 편해.
됐다.
다 했어? 이제 튼튼해?
어.
좋아.
피칭호 아이스크림을 사러 가라고 있어요. 응?
<laughs> 근데 이것도 네 거다? 이거 네가 옛날에 피나갖고.
아, 진짜? 나 이거 새로 산 거구나.
<laughs> 네가 나한테 버린 거잖아.
아, 몰랐어.
<laughs> 내가 잘 신고 있어.
이거 나 내가 그랬던 것도 까먹었어.
<laughs> 봐라.
이날 바람이 진짜 미쳤었어요. 저 날아갈 뻔했잖아요. 크크크크크크.
너 손 씻었으니까 얼음 빼갖고 여기 두 개씩만 넣어. 아, 손 시려.
편의점에서 작은 위스키를 팔길래 하이볼 한 잔 말아 먹으려고 사왔어요. 원래 진토닉 먹으려고 어쩌고저쩌고.
어우, 술 냄새. 짠.
추러스 쫀득이래. 아, 힘들어. 이렇게 내 텐트가 이렇게 있고 앞에 모닥불이 있고 내가 여기 그리고 여기 뭐 달이나 이런 별 떠 있거나 아니면 대낮에 그려도 되고 해가 떠 있어도 되고.
그려. 그리라고.
왜 이렇게 안 먹지?
그동안 저는 무쇠팬 손잡이에 노끈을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랜 숙원 사업이었어요.
새끼, 씨. 약간 이렇게
어. 완성! <laughs> 너무 잘 감았다 진짜.
완성.
근데 뜨거울 것 같은데 너무 얇아. 네가 한번 잡아봐 이따.
응.
저기 제 얼굴 너무 동그랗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귀엽게 할 거야.
알겠어요.
귀엽다는 말에 그냥 넘어갔어요. 그동안 저는 텐트에 멋을 좀 부려보기로 했습니다. 할 일이 없어서요. 더덕구이 준비했는데 동생이 더덕구이 싫어한대요.
너무 많은가?
몰랐네.
괜찮아?
나만 먹어야지.
쫀득이도?
팬에 기름을 두르고 더덕을 1차 초벌로 구워줍니다.
역시 추억이 최고야.
혜균 요새 어떻게 지낸대?
해교?
응. 잘 지낸대?
뭐 잘 지내고 있지 뭐. 해교 걱정 뭐하러 해?
네 걱정이나 해, 진이야.
아니.
오늘의 메인은 염통, 곱창, 막창, 대창. 아, 바뀌었다. 대창, 막창.
백호용.
대창. 떡은 꼽사리고요.
아프다.
부추 대신에 집에 있던 대파 가져왔습니다. 빨리 익었으면 좋겠어서 막창을 잘게 썰어주고요. 괜시리 집게로 보채봅니다. 얼른 익어라. 빨리빨리. 일단 염통부터 먹는 게 진리죠? 염통에 일품 소주 먹을 거예요, 오늘은.
야.
짠!
아, 소주 맛있네. 처음 먹을 때보다 먹을수록 더 맛있는 것 같아.
이런 소주가 그 뭐야 대장부랑 그런 소주들이 이런 맛이 나더라고.
응, 응, 응. 음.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구우면 되겠지?
맛만 있으면 되지.
그래.
대충 살자. 맛만 있으면 되는 최진이처럼.
아, 내가 볼 때 탈 것 같아. 100% 타.
곱창 기름에 잘 익어가는 더덕들.
대박. 양념치킨 맛 냄새나. 근데 이 무쇠 음.
이거 레몬 많이 넣으면은
레몬의 무슨 무슨 효과 때문에 숙취가 없다는 말이었어요. 저희는 대충 말해도 다 개떡같이 알아듣는데 여러분들도 대충 알아들으시죠? 이제 본격적인 진토닉 타임이에요. 진토닉을 적당량 넣어주고 탄산수, 아니 이건 토닉워터 넣어야 돼. 토닉워터를 넣어주고 대충 소맥 만드시 마시면 돼요. 그 위에 레몬즙 쫙 흔들어 흔들어 먹어봐. 저는 소주 팔아서 오뎅이랑 소주 사왔어요.
초반에는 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많이 찍거든? 근데 이제 술 먹고 그러면 <laughs> 금방 끝나. 그날이 금방 끝나고 다음날 아침이야. 밑에 있는 거 좀, 진이야. 불이 좀 너무 세질 것 같은데?
아니야.
뭐가 아니야. 언니가 캠핑 중수야.
역시 아시는군요. 그만 넣을게요. 얘 제 장작이 좀 수분이 먹었네?
왜냐면 얘가 비도 많이 맞았어, 한번. 장작이. 그래서 내가 이번에 한번 해보고 싶어.
왜 맞췄어?
비가 왔으니까. 뭐 하는 거야? <laughs>
데피는 거야, 데피는 거. 데핀다! <laughs>
또라이야, 진짜.
오잉, 또 갑자기 아침이 밝았어요. 취해서 잤기 때문이에요.
머리를 정성스럽게 감고 있어. 졸려. 오늘은 근데 미세먼지 별로 없나 봐. 내 조명 누가 훔쳐간 건 아니겠지? 여기 있다. 조명을 리뷰했어야 되는데.
밤에 킬라고 했는데 화요일날 받았는데 여기 와서 킬라고 오픈도 안 했어요. 이거 봐봐, 이거. 근데 어저께 술 먹고 깜빡을 한 거야.
응? 물이 왜 생겼지?
안 시켜도 아주 잘하고 있어. 너랑 와야겠다, 항상.
저는 이제 아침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부었냐?
이렇게 부서져 있네? 세 개만 먹자.
아침은 가볍게 먹자는 의미에서 순두부 하얗게 끓여서 간장에 양념 찍어 먹으려고 했거든요.
4개 갖고 왔는데. 간장이고요.
그래서 간장 양념을 만들고 있어요.
간장 조금이랑 저거 뭐냐면 crushed red pepper? 그리고 대파 썰어 넣고 물 조금 넣어주세요. 그래야 안 짜니까. 그래서 몽글몽글 끓인 순두부를 적당량 부어주고 저 간장이랑 같이 섞어서 먹으면 해장푸드 완성! 근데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깍두기 볶음밥 사왔어요. 좀 자극적인 게 <laughs> 있어야 해장도 되고.
김자반 볶음밥이지 이게.
깍두기 볶음밥인데 여긴 김자반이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김자반 볶음밥 거의. 맛있겠다. 근데 맛있었어요.
이게 이렇게 가져와서 먹는 거야? 말아서? 응. 아, 맛있다.
쩝, 쩝. 배고프다. 사실 전날에 좀 헤비하게 먹어서 가볍게 순하게 먹자는 의미에서 순두부 <laughs> 사온 건데 순두부에 간장 찍어 먹고 장조림 올려 먹고 깍두기 볶음밥 먹고 크크크크크.
편하고.
이런 게 사람 사는 재미 아닌가요? 술잔과 커피잔은 한 글자, 아니 두 글자 차이.
너만 도망가? 벌써 다 됐어요? 어떡해? 알려줘.
계속 그냥 우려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돼. 더 넣으면 라떼 못 만들어. 조금만. 이렇게 해놓고서 이따가 다시 올리자.
좋은 생각이야. 커피 좀 어디서 배우셨나봐요?
아, 1도 몰라요.
어머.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응.
아, 고소해.
저는 살림살이들 설거지해서 말리고 있고 동생한테 열심히 일 시키고 있었습니다. 정말 일을 잘해요. 시키면 일을 정말 잘해. 뿌듯해해. 그리고. <laughs>
제 동생 변태예요. 변태야. 뭐 하는 짓이야, 릴선으로.
인정합니다.
우리 집 청소 좀 하고 가. 일단.
우리 집도 안 하는데?
<laughs> 아니, 니네 집 청소나 해. <laughs> 이런 거 하지 말고.
다 했다. 다 했어요.
애는 애요. 즐거워하네.